뭐야?
어디서 뭐 하는 거야 쟤들.
아, 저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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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왼쪽 왼쪽 왼쪽.
쇼? 아씨 깜짝이야.
뭐야? Mid, mid, last mid.
공범이냐?
어, 엘티 조심하세요.
따따가 따따가
그 엘티 조심하세요. 쌍가리님, 엘티 조심하세요.
따따가 또 다따기를 뺏겼느냐. 오케이 떴. Last 사이트 A 사이트. 아니 형님 잘하겠다면서 봉인 풀겠다면서 뭡니까 방금.
앵님, 앵님, 방금 그건 좁다.
이거 에이케이가 앞에서 봐줘. 따라가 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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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게임 멈췄어.
엑스원.
멈췄는데 땄네?
열심히 뚫어봐.
와, 천둥신의 분노 뭐
오, 뭐야 저거? 오.
몸을 다 지키고 있어.
화염병을 잘 써.
몸을 거의 다 지키고 있어. 에잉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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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무시야?
끝까지 하나.
응?
응?
와, 그,
트랍싱 뒷구멍
어, 뭐야? 나 진짜 개놀랬네?
에라이. 노스코프를 헤드로 미친놈아. 설해 그냥.
아, 이제 들린다.
뭐? 응?
어, 뭐야?
왜 진짜 있어?
저도 모르겠어.
왜 진짜 있어?
아, 시작한 거였구나. 나 연, 준비 그건.
남자였으면 기도에 맞았는데 여자여서 빈 공간이었나 보지.
나 아까 탈출했잖아.
맞아. 협곡 사이로 빠져나갔어. 협곡 사이로 빠져나갔어.
야, 뭐야?
어?
뭐야?
아, 존나 아파.
이거 연막 이거 맞아?
칼, 칼 사면은 좀, 사업 좀 하고서는 해야지.
나, 나, 나 강등될 것 같아, 얘들아.
오,
와!
오, 미친.
오, 뭐야?
색깔 애기다.
주요 인물 따버렸네.
답 있는데요, 선생님들. 비숏으로 간다. 비숏으로 간다.
다시 A!
아, 미친 새끼, 씨발.
죄송합니다.
안 죽은 새끼 절대 안 죽어.
아, 아 뭐야 무슨 폭탄에 점프한 거야?
아, 개새끼들.
아, 실레질레후.
저 윈도우 안 보이잖아, 지금 여기서.
애기.
안 돼. 형?
애따비였으면 잡았다.
아, 에따비어도 방,
형.
둘 다 뛰네.
반샷이던데.
왜 도망?
거기서 샷건을? 이거 묘, 미친 묘수 뭐야?
아니, 뭐야, 걔.
미친 묘수!
으, 저긴 애따비네.
아, 그래.
뭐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. 답이 있어? 어, 오버네?
어, 야야야, 조심해, 얘들아!
으아, 신새끼야.
아이, 막았어, 몸으로 그동안. 야, 야, 슛에 오퍼.
아.
아니, 미친, 내게 뭐.
에?
<laughs>
야, 관통샷을 죽였어, 그래도. <laughs> 관통을 죽였어, 야.
어케, 어케, 어케
약, 약하구나.
에.
죽였어.
떨어지는 것조차.
약하구나.